안녕하세요. 찌니쌤입니다. 오늘은 면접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곧 면접을 앞두고 계신 분들일 것 같습니다. 이제 면접을 앞둔 지원자들을 이제 살펴보면 어떤 분들은 면접 그것쯤이야. 나는 평소에 말 잘하니까 이것도 잘할 수 있을 거야 라고 해서 준비를 정말 하지 않는 분들도 있고요. 또 어떤 분들은 너무 긴장해서 내가 외운 대로만 말을 할 거야 라고 해서 기계처럼 말씀을 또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면접에 있어서는 너무 준비를 하지 않아도, 너무 준비를 해도 사실 어떻게 면접관에게 비춰질지 잘 어려운 게 사실은 면접입니다. 나라는 사람에 대해서 소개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분명히 서류에도 이제 제출을 하는 부분이겠지만 어떤 분들은 아, 저 이 말을 서류에 썼는데 면접 때도 또 말을 해도 될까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내용이 중복돼도 괜찮습니다. 서류를 보고 면접위원으로 참여하시는 분도 있고 서류를 보지 않고 또 참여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내가 했던 이런 활동 경험들을 잘 말씀을 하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면접에 있어서 꼭 준비해야 할 5가지 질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1분 자기소개입니다. 우리 면접에서는 기본적으로 꼭 준비해야 할 질문은 자기소개예요. 자기소개에서 제일 중요한 건 나의 강점입니다. 나의 강점을 이야기를 해주시면 되는데 누구나 할 수 있는 말이 아닌, 추상적인 말이 아닌 조금 더 구체적인 나의 경험을 담아 이야기를 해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때 1분이라고 하지만 실제로 50초 이내로 끊어주시면 제일 좋고요. 자기소개 같은 경우에도 키워드 중심으로 이야기를 해주시면 훨씬 더 좋습니다. 두 번째는 본인만의 차별화된 강점에 대해서 꼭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A 지원자, B 지원자, C 지원자 여러 지원자가 있겠지만 꼭 본인이 뽑혀야 하는 이유, 꼭 본인만이 가지고 있는 특별한 강점을 꼭 찾아서 준비를 해 주셔야 돼요. 이제 이런 질문 같은 경우에는 저는 다양한 아르바이트를 통해서 느꼈던 이제 소통 능력, 소통에 있어서도 경청, 그리고 배려, 공감 능력 여러 가지가 있는 것처럼 추상적으로 이야기를 하지 말고 구체적으로 키워드 중심으로 이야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장점과 단점이에요. 이제 장점과 단점 질문에 있어서도 항상 제일 중요한 부분은 장점은 장점이어야 하고 단점은 단점이어야 합니다. 절대로 장점과 단점은 똑같아서 안 됩니다. 사실 단점을 제대로 쓰시는 분들은 많이 없습니다. 이제 그런 단점을 어떻게 극복해 나갔는지 극복 방안 위주로 작성을 하시면 되고요. 장점 같은 경우에는 장점의 사례를 덧붙여서 그 경험을 통해서 이렇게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다라는 부분을 알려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요, 지원 동기입니다. 어떤 회사를 가든 제일 중요한 부분은 지원 동기겠죠. 그런데 어떤 분들은 자기소개와 지원 동기를 똑같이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하지만 자기소개는 내 소개가 들어가는 거고요. 지원 동기는 내가 지원한 직렬, 지원한 직렬에 대한 특징을 잡아주셔야 돼요. 이 특징이라는 것은 첫 번째는 왜 하필 그 직렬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셔야 되고요. 두 번째, 왜 하필 그 회사인지에 대한 이유가 명확하셔야 돼요. 그래서 절대 자기소개와 지원 동기는 똑같을 수가 없어요. 이거는 정말 별개라고 꼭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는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입니다. 이제 이 질문을 했을 때는 많은 친구들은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말이라든지 되게 획일화된 대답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제 마지막 하고 싶은 말에 있어서는 내가 이 회사를 들어오기 위해서 어떠한 노력을 하였고 이러한 강점을 바탕으로 이 회사에 어떻게 기여하겠다라고만 짧게 말씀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면접 때 꼭 준비해야 할 5가지 질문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첫 번째는 1분 자기소개. 1분 자기소개는 키워드 중심으로 경험을 덧붙여 이야기할 것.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차별화된 강점입니다. 사실 이 차별화된 강점을 잘 찾으신다면 자기소개에서도 응용이 가능하니까요. 이 부분은 다른 지원자와 차별화된 본인만의 경험이라든지 스토리가 있다면 그 부분을 강력하게 어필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장단점, 장점은 장점이어야 하고 단점은 단점이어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지원동기. 지원동기 같은 경우에도 항상 내가 왜 그 회사에 지원을 하게 됐는지, 회사와 관련된 내용, 그리고 두 번째, 그 직렬과 관련된 내용으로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지금까지 이제 감성으로 사실은 이제 호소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도 하겠지만 이때만큼은 좀 짧아요. 30초라는 시간 안에는 내가 이 회사를 들어오기 위해서 어떠한 노력을 하였고 그 노력을 통해서 이 회사에 어떻게 기여하겠다라는 순서로 이야기만 해주신다면 훨씬 더 진정성 있는 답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면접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여러분들만의 가치를 마구 뽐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